지금 시골집 마을에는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게 되면 비를 피해 집안으로 피신을 하는 작은 것들이 더 많아지게 되죠. 이제 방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꽁지 빠지게 줄행랑을 치고 있는 요 녀석은 함께 살고 있는 방거미입니다. 죽어라 다름박질하고 있는 모습이 정말 우스꽝스럽네요. 잠깐 멈춰섰는데 한번 건드려 볼까요? 와우, 총알처럼 빠르네요. 금세 소파 밑으로 숨어버렸습니다. 다른 집거미 한 녀석은 싱크대 설거지통에 빠졌네요. 이곳 싱크대는 기어다니는 작은 것들의 무덤이나 다름이 없는 곳인데요. 한번 빠지면 결코 빠져나가지를 못하게 되죠. 집주인이 구원해주기 전에는 말이죠. 열심히 탈출구를 찾아보지만 결코 탈출구는 없습니다. 얼마 후 요놈을 살려주는 대신 집 밖으로 내보냈답니다. 여러 거미 친구들이 집안 여기저기 거미줄을 너무 많이 쳐놓는 통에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이번에는 귀뚜라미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이쪽 주방 싱크대 밑 어디엔가 있는 듯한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놈 여기에 숨어 있었군요. 숨어있는 게 들키자 울음소리를 멈췄습니다. 아무튼 소리가 너무 커서 수면에 적지 않은 방해가 되므로 안 됐지만 집 밖으로 내보내기로 합니다. 귀뚜라미를 데리고 나가 이제 이곳 텃밭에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곳 텃밭 어딘가에서 자신의 짝을 만나 행복하게 살기를 응원해줍니다. 이제 돈벌레 차례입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돈벌레가 빠져 헤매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싱크대 설거지통에도 다른 돈벌레 녀석이 빠져 구원을 기다리고 있네요. 한 달에 이 싱크대 설거지통에 빠지는 돈벌레 숫자만 하더라도 20, 30마리는 좋게 될 것 같은데 모두 같이 살 수는 없는 만큼 싱크대통에 빠지는 놈들은 무조건 밖으로 내보냅니다. 돈벌레의 먹잇감인 바퀴벌레가 거의 전멸 상태라서 오히려 돈벌레들이 굶어서 죽어나가는 숫자가 또 매달 10마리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돈벌레들이 구석 어딘가에서 죽어버리는 바람에 깨알 같은 개미들이 자주 방안을 횡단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무당벌레도 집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무당벌레는 무조건 꼭대기까지 기어 올라가는 습성이 있다고 하죠. 가만 두고 보니 방안 여기저기를 탐색하며 돌아다닙니다. 이불 밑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얼씨구, 뒤집어졌다가 멋지게 일어섭니다. 무당벌레하고 놀다 보니 벌써 1시간이 넘어버렸습니다. 여기는 싱크대 설거지통 옆인데 얼마 전 달팽이 2마리가 살기 시작한 곳입니다. 무당벌레도 함께 살라고 이곳에 놓아줘 봅니다. 보이는 야채는 브로콜리 잎인데요. 달팽이 먹이로 뜯어다 놓은 겁니다. 이제 무당벌레가 여기에 같이 터를 잡을 모양입니다. 살짝 보이는 건 달팽이 2마리 중 한 마리인데 이 녀석은 야채 속에 안 들어가고 무미건조한 어두운 틈바구니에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퀴벌레도 싱크대통에 빠졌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오랜만에 보는 바퀴인데요. 잡아서 작은 통에 넣어놓았습니다. 돈벌레를 잡아 바퀴벌레 사냥을 시켜보려는 요량이었죠. 근데 실제로 돈벌레를 잡아 통에 넣자마자 순식간에 끝내버리는 바람에 사냥 장면을 촬영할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아무튼 순식간이었습니다. 방금 방에서 집게벌레 2마리를 잡았는데 잠시 촬영을 위해 플라스틱 통에 넣어놓았습니다. 꼬리에 달린 집게를 번쩍 쳐들고 마치 위협이라도 하듯 무섭게 움직이는데요. 갇혀버린 좁은 통 속에서 순간 불안감을 느끼는 모양입니다. 요놈들은 곤충들 중에서 냄새 지독하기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놈들이라 휴지로 싸서 잡는 것도 내키지를 않습니다. 그냥 집 밖으로 내보내는 걸로 만족해야겠습니다.
냄새나는 벌레 노래기가 벽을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비오고 습한 날엔 특히나 이 노래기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혹 방바닥에서 발에 밟혀 톡 터지기라도 하는 날엔 정말 끔찍하죠. 굳이 살려줄 필요를 못 느끼는 녀석이라 간단히 휴지로 싸서 안 됐지만 이만 파직을 시켜줍니다. 지금 보이는 클리너 롤러에 붙어있는 것들은 작은 개미들인데요. 잠깐 개미들 모여있는 곳을 몇 번 밀었더니 새까맣게 개미들이 붙은 모습입니다. 자주 죽은 채로 발견되는 돈벌레 같은 것들이 많다 보니 이런 죽은 것들을 먹이로 삼는 개미들이 끊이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한 작은 것들 외에 쥐며느리를 포함 날개 달린 몇 가지 다른 작은 것들이 더 있는데 촬영 영상이 준비되지 않아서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립니다. 아무튼 구석구석 죽은 곤충이나 벌레들을 치우는데 소홀히 하면 안 되는 우리 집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